여러 가지 리뷰들이 왔는데 하나같이 다 호평이었던 것 같아요.
음.
제가 이걸 누려도 될까요? 올해 나온 한국 영화 중 최고입니다.
어.
엔딩에 많은 생각이 오가네요.
야.
영혼 좀 넣어서 읽어줘. 거짓말하는 것 같잖아요. 그죠?
어.
좋습니다. 아, 요거는 영혼을 최대한 넣어서 <laughs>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정신 앞으로 주말에 출판사하고 평일엔 계속 연기만 하시오. 안식년을 가지기엔 연기가 쩔어서 안 되겠습니다.
야, 이거 이 친구 이거 대단한 친구라니까. <laughs>
그리고 사실 이게 되게 전철 살인인 것 같은데 관객을 눈뜬 장님으로 만들었다 라고
네.
음, 어, 이 평 너무 좋다.
하는 게 네, 영화에 대한 주제 설명도 되는 것 같고.
음, 저희가 사실 영화 소개할 때 좀 균형을 일부러 맞추려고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안 좋은 평도 좀 찾아보고 이러는데 이번 얼굴은 정민 씨가 싹 다 지우셨더라고요.
아, 그런가요? 어. 네.
네. 사람을 쓴 거예요?
돈을 많이 썼어요.
아, 그래서 그런지 정말 다 칭찬 일색, 특히 배우들의 연기, 얼굴에 대한 이야기가
네.
음.
정말 많아서 인상적이었습니다.
아.
네.
우리 관객 리뷰에 이어서 편집장님은 어떤 한 줄 평을 주실까 궁금한데요.
약간 쉬운 평으로 하자면 염상호 감독님의 초심 회복 프로젝트.
네.
원래 <laughs> 왜요? 어디서 터지신 거예요?
네. 초, 그 초심 회복 프로젝트라는 건 그동안 초심을 잃어왔다는 거잖아요. <laughs> 거잖아요.